새벽이 사랑해.
사랑해.
그럼 아빠한테 얘기해야지.
사랑해.
아빠 사랑해 해야지.
아빠 사랑해.
고마워. 이거 무슨 소리지?
네.
가자. <laughs>
가자.
빵! 천천히.
가자. 공부.
새벽이 빵 골라. 이제 가서 문 열고 영차.
자.
영차.
가자.
빵 하나 골라요, 새벽이. 그렇지. 이거랑 우유도 하나 골라. 새벽이 먹고 싶은 우유.
가자.
그래. 잘한다. 우유 어떤 거 먹을 거야?
찌찌찌.
어? 바나나?
아오이.
바나나 먹을 거야? 딸기 먹을 거야? 바나나 먹을 거야? 그래서 기다려. 계산 끝나고. 여기 눈, 뭐야?
여기.
예.
여기.
오늘은 그 빵 있네.
<laughs> 새벽아, 너 안 와봐.
예.
할머니하고 할아버지가 이거 자주 있는데? 오늘은 이거 있어?
네.
아니요, 저를 주세요. 결제 이쪽에서 해드릴게요.
네.
네. 응.
새벽이 들고 가. 이것도 새벽이 거.
했다.
감사합니다. 그게 신기하구나. 저 할머니 왔다 갔다 하니까. 안녕.
<laughs> 새벽아, 빠빠.
아빠.
새벽에 빨대 주신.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일로 와, 새벽아.
나다.
신났어? 신났어?
지요.
자, 새벽이 여기 앉아있어.
갔다. 안다, 안다.
자, 먹자.
뭐 봐?
오, 베어 먹었어. 한 입에 다 안 넣었어, 우리 새벽이. <laughs> 너무 귀여워. 새벽이 여기는 뭐예요? 여기 왜 이렇게 됐어요? 물렸어요? 뭐에 물렸어요? 뭐에 물렸어, 새벽아? 모기.
여기.
모기가 물었지?
껍질 뜯어야지. 그렇지. 쭉.
예.
자, 그렇지. 그렇지. 잘해요. 치명적인 귀여움. 우리 새벽이의 치명적인 귀여움. 새벽이 오늘 가서 아까 뭐 만들었어? 아까 선생님이랑 뭐 만들었어? 똥딴지? 딴지 똥. 아까 선생님이랑 뭐 만들었어?
그.
팽이. 그지? 팽이 만들었지. 이따 집에 가서 또 엄마한테 얘기하자. 어? 아빠도 한 입 먹어야겠다. 자, 새벽이 짠! 짠! 아, 맛있다.
허, 허, 허.
어,
허, 허.
형 있어? 가보자, 형한테 가보자. 아야 했어? 새벽이?
여기야?
응. 아, 그냥 갈 거야? 이거 놓고 갈 거야? 아빠가 타고 가야지. 어, 형 있네. 형들한테 가봐, 새벽아.
여기다.
응, 형들 여기 있다. 자, 내려와. 앞에 보고. <laughs> 침. 자. 우와후! 해봐, 앞에 보고 와야지. 그지? 이제 끝났어? 빠이빠이.